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TV입니다. 2024년 1월 15일 오늘의 장마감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한 주 시황으로는 오늘 오랜만에 코스피는 전일 대비 0.94포인트 상승한 2525.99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은 전일 대비 8.37포인트 하락한 859.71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환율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 6.70원 상승한 1320.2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진짜 9거래일 만에 오랜만에 반등을 했고요. 어떻게 보면 0.04%이긴 하지만 그래도 상승을 하면서 끝냈다. 이 부분이 아무래도 의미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매매 동향으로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를 매도, 그 다음에 코스닥은 매수세를 보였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과 개인 똑같이 외국인은 코스피를 매도세, 코스닥을 매수세를 보였고, 그 다음에 기관은 또 개인과 외국인과 반대로 코스피를 매수, 그 다음에 코스닥을 매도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일정으로는 오늘 미국에서는 미국 공화당 경선이 시작이 되고요. 트럼프가 될지 헤일리가 될지 이제 또 경선이 이제 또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국신 1호 디지털 치료기기 불면증 DTX 솜즈 정식 개방이 있겠고, 그 다음에 17일에는 이제 갤럭시 S24 시리즈 출시가 되는데 이제 삼성에서 컨퍼런스를 통해 가지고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1월 18일에는 미국 임상종양학회 소화기암 아스코 ASCO 심포지엄 개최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으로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1.09% 상승, 그 다음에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또 상승, 그 다음에 또 현대차, 기아차 그룹도 상승을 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불릿 리포트 종목 중에서는 오늘 특별히 상승이나 하락을 보이는 종목은 없어서 오늘은 생략을 하고 밑에 표를 같이 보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캘린더를 같이 보시면은 저희가 뽑은 토픽으로 첫 번째 통신, 두 번째 에너지, 세 번째 물류, 네 번째 반도체 이렇게 네 가지를 뽑았습니다. 첫 번째 통신 테마를 같이 보시면은 통신 같은 경우에는 1월 11일에 오랜만에 부각이 되고 다시 하루 쉬고 오늘 다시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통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에이스테크, 라이트론, KMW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사를 같이 보시면은 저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삼성 리서치를 방문해가지고 새해 첫 행보로 저궤도 위성통신, 그러니까 6G 관련해가지고 관심을 보이는 모습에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때 오늘은 조금 더 추가해가지고 이전에는 CES에서 계속 삼성의 M&A가 될 것이다 하면은 그 로봇이 계속 부각을 받기도 했는데, 근데 요번에는 이제 또 통신 장비 관련된 기업이 M&A 대상으로 뜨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오늘 통신이 가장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밑에 기사를 같이 보시면은 왜 삼성이 6G에 이렇게 관심을 보이냐 하면은 인공지능 등 다양한 첨단 기술을 꽃피우는 핵심 기술이기 때문이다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XR 기기나 AI 비소 등 이런 그 만물 인터넷, 여기 이거 이외에도 자율주행차나 아니면 로봇 등등 이런 모든 것을 아우르려면은 이제 또 그 신호를 주는 그 통신, 그 중에서도 6G가 차세대 통신 기술인 6G가 아무래도 이 모든 것을 집약하는 그런 기술으로 그 평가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삼성이 올해 가장 먼저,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가장 먼저 관심을 보인 분야가 6G로 그렇게 6G여서 그래서 찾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에서도 삼성전자가 올해 M&A 대상으로 M&A를 언급을 했는데, 올해 CES에서도요. 지난해 3분기 기준으로 현금이 93조 원 수준이기 때문에 어떤 그 대형 그 기업을 이제 인수를 해가지고 바로 이제 삼성에서 자기 기술으로 쓸 수 있게 바로 사업으로 이제 또 상용화도 하고 바로 쓸 수 있게, 이제 그 중에서도 가장 쉬운 게 M&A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또 통신 장비 관련 기업들이 M&A 대상으로 뜨지 않을까 해가지고 오늘 관련 기업들이 많이 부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이 에이스테크, 라이트론, KMW 이렇게 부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 테마로 이제 넘어가면은 오늘 두 번째 테마는 에너지, 가스, 원유 관련주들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또 이 물류인 화물과 해운도 같은 테마로 엮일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관련된 기사로는 지금 이전부터 계속 진행이 되고 있던 얼마 전에 미국이랑 영국이 이제 후티 반군 기지를 또 격추를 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관련돼 가지고 이제 후티 반군이 반격을 한 건데요. 후티 반군이 오늘 미국 군함에 미사일을 발사를 했는데 이제 다행히 그 군함이 격추된 건 아니고 발사한 순항 미사일에 이제 또 방공 대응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군이 이제 그 미사일을 격추를 해서 공중에서 터져서 이제 또 다행히 미군 군함이 격추가 되지 않아가지고 전쟁으로 이어지지는 않은 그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한국 정부에서도 홍해 충돌이 격화될 때에는 실제로 이제 청해부대가 이제 또 지원이 될 거다라는 소식도 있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또 전쟁 관련해 가지고 에너지나 물류 같은 관련주들이 그동안 뜨기도 했는데요. 기사를 또 같이 보시면은 이 전쟁 이외에도 북반구에서 지금 기상이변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는데 유럽이나 미국이 특히 지금 이상현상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특히 미국이 되게 심각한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특히 동부를 보시면은 뉴저지 같은 경우에 뉴욕도 그렇고요. 지금 엄청나게 추워가지고 지금 뉴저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여기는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올라온 사진인데, 근데 또 이거 말고도 뉴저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강이나 뭐 바다가 범람을 해가지고 지금 물이 빠지기도 전에 얼어가지고 땅이 많이 얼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차가 잠긴 상태로 물이 얼기도 하고 그런 심각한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너지를 특히 천연가스를 생산하는 그런 생산기지에서 생산시설에서 이제 에너지를 생산을 하는데 문제가 생기면서 이제 공급에도 차질이 생기고, 그 다음에 공급과 동시에 이제 한파가 엄청나게 심하기 때문에 에너지, 특히 뭐 원유나 뭐 천연가스가 수요가 엄청나게 올라갈 것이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공급은 떨어지는데 수요는 늘어나고 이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폭등하고 있는 건데요. 보시면은 지금 12월 14일 이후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42달러에서 3.31달러까지 하더라도 거의 50%가 조금 안 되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 관련해서도 되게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면서, 그 다음에 저번에 얘기해드렸다시피 이제 홍해에서 긴장감이 고조되다 보니까 또 그 홍해 주변에 있는 중동 국가들이 아무래도 대표적인 그 원유 생산 지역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이제 또 원유 가격이 이제 폭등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홍해를 거쳐가지 않고 저기 남아프리카 공화국까지 희망봉까지 돌아가게 되면서 운송료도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 긴장감이 고조되는 만큼 그 리스크에 대한 운송료도 상승하기도 하고요. 그래가지고 이거와 관련해가지고 천연가스, 가스 관련주로는 대성에너지, GSE, SH에너지화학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였고, 화물 같은 경우에도 동방과 KCTC, 그 다음에 해운은 흥아해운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캘린더를 보시면은 지금 바로 지난 금요일에 전쟁 관련된 관련주, 그 다음에 또 지금 계속 여기 원유, 가스, 해운, 그 다음에 또 등등 해가지고 지금 전쟁과 관련된 관련주들이 돌아가면서 계속 부각을 받고 있는데요. 그만큼 또 상승하는 만큼 또 많이 오늘 하루만 해도 오전에 상승하던 종목들이 오후에는 또 많이 빠지고 그런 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조심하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네 번째 저희가 뽑은 키워드로는 반도체가 되겠는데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CXL 관련주인 네오셈, 그 다음에 on-device AI 반도체인 제주반도체, 이렇게 두 가지 종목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도체 관련 기사를 보시면은 이제 또 지금 오는 2047년까지 지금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의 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민간 기업이 622조 원을 투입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622조 원을 투입하는 이 반도체 클러스터에 정부가 지원을 하겠다고 오늘 발표가 있었습니다. 여기 사진 보시다시피 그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하나 자리를 마련해가지고 그 반도체도 그렇고 또 원전도 그렇고 관련돼가지고 여러 가지 산업 지원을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반도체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기사를 같이 보시면은 지금 단순 지원, 금전적인 지원 이외에도 반도체 세액공제가 작년에 관련 법안이 있었는데요. 그럼 투자하는 만큼 그만큼 세금을 줄여주겠다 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이 세금을 줄여주는 만큼 이제 또 절약된 세금을 이제 또 반도체 관련된 기술에 투자하라는 그런 의도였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 이외에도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일 모레 17일에 또 삼성전자에서 또 on-device AI인 갤럭시 S24 또 출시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계속 부각을 받지 않을까. 네. 최근에는 반도체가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요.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그래도 오늘 삼성전자가 1%가량 조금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하니까 그래도 조금은 긍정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뽑은 테마로는 이렇게 네 가지, 통신, 에너지, 물류, 반도체 이렇게 네 가지 소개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하면서 다시 이제 또 오늘도 밑에 수급 현황으로 가서 차트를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려는 차트는 여기 KCTC인데요. 아까 얘기해 드렸던 물류 관련 종목입니다. KCTC를 보시면은 여기 KTC 같은 경우에는 오늘 원래 기존의 저항선이었던 지금 4,400원 선을 오늘 돌파를 하면서 그다음에 마무리를 했는데요. 조금 꼬리를 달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그다음에 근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이는 것은 지금 거래량이 어제 오늘 이제 또 금요일이랑 오늘 되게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늘 이제 또 추세가 어제 이제 또 추세가 죽지 않고 오늘 연달아 이어오면서 또 상승을 이어갈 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지표도 좀 참고를 해서 보면은 여기 해가 한 번, 또 해가 한 번, 또 두 번 뜨면서 블릭스 점수도 마찬가지로 똑같고요. 이 해가 뜬 이후로 살짝 오르는 듯한 모습을 그런 눈치를 주면서 바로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종목으로는 오늘 한국공항을 보려고 하는데요. 한국공항은 한국공항은 그 물류 관련주 중에서도 이제 또 해운 관련주들이 최근에는 해운 관련주 위주로 떴는데, 이 한국공항은 이제 또 항공물류 관련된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한국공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해운에 가려져서 안 보였던 이제 또 그런 종목인 것 같은데 최근에 조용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추세를 또 그려보면은 여기서부터 계속 꾸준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요날 동그란 타원으로 다시 표시를 해보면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요날 거래량이 지금 계속 이제 또 주가가 지지부진하다가 거래량이 한번 터지니까 갭을 띄우고 이제 또 주가가 한번 하나 상승을 하면서 한 계단 상승을 하면서 조금 조정을 거래량이 다시 하락하면서 조정을 보이는 듯 하다가 근데 아무 이유 없이 조금 상승을 하더니 이제 또 이평선에서 바로 반등을 하면서 거래량이 실리고 바로 갭을 띄우고 상승을 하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하락을 하는 듯 싶다가도 거래량이 살짝 들어와 주면은 보시면은 바로 이제 또 장대 음봉을 기록을 하면 보이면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다시 조정을 주는 듯 하다가 이제 또 거래량이 살짝 튀니까 조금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계속 이 모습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무래도 좀 이상적인 그런 차트 패턴으로 보입니다. 상승 패턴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거래량이 많이 실려있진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또 등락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아무래도 여기 제주반도체가 좀 눈에 띄는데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 이거는 추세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가파른, 이렇게 이런 추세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on-device AI 중에서도 가장 대장주 모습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지금 테마가 살아있는 한 그래도 당분간 계속 상승을 할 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항을 솔직히 그리기엔 조금 애매하고요. 그래서 여기 지지선을 조금 그어본다면은 여기서 한번, 그다음에 여기서 한번 이렇게 17,200원 선에서 한번, 13,000원 선에서 한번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한 7,800원 선에서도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평균 거래량이 오히려 지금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도 지금 추세가 아주 강하게 살아있는 모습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오늘 저희 이렇게 수급에서는 세 가지 종목을 봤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저희가 뽑아드린 테마 통신, 에너지, 물류, 반도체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장마감 정리 방송을 마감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